히브리서 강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 사십육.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내가 처음 히브리서를 읽었을 때 히브리서를 딱딱하고 재미가 없으며 답답한 성경으로만 알았다. 그 뒤에도 몇 차례 히브리서를 읽었지만 깨달아지는 말씀 없이 그냥 읽어 내려가기만 했고 기억에 남는 것도 없었다. 그 후로도 성경을 차례대로 계속 읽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등 구약 성경을 읽은 후 차례가 되어 히브리서 읽는 것을 반복하면서 전에 읽었던 히브리서와 전혀 다르게 느껴졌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이야기가 히브리서의 베일을 하나하나 벗겨주는 것을 맛보며 참 놀라웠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사함받기 위하여 매일 양을 가져다가 제사를 드리고 제단에 피를 뿌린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를 사하는 놀라운 사실을 깨우쳐 주기 위함이었다. 히브리서가 예수님이 이루신 그 사실을 구약 성경에 기록된 제사 드리는 법을 통해 가장 정확하게 깨우쳐 주었기 때문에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내 마음에 굉장히 큰 축복이 되었다. 더더욱 감사했던 일은 내 죄가 사해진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되었다는 사실이 아주 분명하고 확실하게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되었다. 그 이후로 나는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구약의 레위기와 신약의 히브리서를 번갈아가며 이야기했다. 그들 마음에서 막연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내 죄를 사했다는 사실이 마음에 확실하게 와 닿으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거듭나고 변화받는 모습을 보았다. 주님께 감사했다.
사실 히브리서는 죄사함을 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것은 아니었다. 그 당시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흩어져서 도망다니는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다. 그로 인해 자주 모임을 갖지 못했기에 범죄하거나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마귀의 유혹에 빠져들어 신앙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들의 그러한 마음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죄가 사해졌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려고 히브리서가 기록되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핍박을 받거나 쫓겨다니는 일이 없는 이 시대에서는 히브리서가 사람들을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는 믿음 안으로 이끄는 일에 굉장히 큰 역사를 이루고 있다. 히브리서 십 장에서는 지금까지 해왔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정리하여 우리 죄가 어떻게 사해졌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다. 특별히 십사 절부터 그 부분을 가장 강하게 표현하고 있다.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구약시대에는 많은 제사를 드렸다. 그 제사는 영원히 죄를 사할 수 없어서 많은 제물을 드려야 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한 제물로 만족하다. 어떤 사람의 죄도, 얼마나 많은 양의 죄도, 얼마나 오랜 기간의 죄도 십자가에서 흘린 예수님의 피 하나로 족히 씻는다는 것이다. 예수님 한 분의 죽음이 구약시대에 드렸던 수천 수만 마리의 양을 능가할 수 있었다. 예수님 한 분의 죽음이 현 인류의 모든 죄뿐 아니라 오는 세대의 모든 죄를 사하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다. 그 부분을 십사 절이 설명해주고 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이 말씀은 히브리서 기자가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한 것이다. 예레미야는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고 하였다. 예레미야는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새 언약을 세우신다는 사실을 이야기한 것이다. 우리가 십계명을 따라서 죄를 짓지 않고 진실하게 살아서 온전하게 될 수 없는 것은 모두 다 계명을 어겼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 계명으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불가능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다. 율법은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다고 했다. 십계명이 우리를 온전히 세울 수 없는 것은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계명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온전했다면 십계명을 잘 지켜 하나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있다면 문제가 안 된다. 그런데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율법은 아무 의를 베풀지 못하고 멸망과 저주밖에 줄 것이 없다. 율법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에 너무 부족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 말고 새 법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셨다. 새 언약. 그것은 곧 은혜의 성령의 법이다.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대로 율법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지 못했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제사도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법을 정하시고 새 제사를 우리에게 주셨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제사는 그 순간의 죄밖에 못 씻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율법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은혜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님이 역사하셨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두 번째 세우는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시내산에서 받았던 언약과 같지 않다. 그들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받은 율법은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법이었다. 우리가 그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와 같지 아니한 다른 법을 세우셨다. 율법은 돌판에 기록되어 있지만 새 언약은 우리 마음에 기록하겠다고 하셨다. 하나님의 법이 우리 마음에 있어서 하나님의 법과 우리 마음이 같이 흐르도록 하시겠다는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하나님의 법과 우리 마음이 같이 흐른다면 우리가 죄에 대하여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법과 우리 마음이 같이 흐른다면 율법이 우리 마음을 억압해야 할 필요가 없다. 율법은 범죄하는 자를 위하여 주어진 것이기에 죄를 범치 않는다면 율법이 올 필요가 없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과 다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겨 다른 길로 달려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 주어졌다. 그런데 율법이 하나님을 떠나 다른 곳으로 달려가는 그 마음을 막지 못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법을 주시는 것이다. 새 법은 돌판에 기록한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넣어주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같이 흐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뻐하게 되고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된다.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율법이 필요하지 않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는 로마서 팔 장 말씀과 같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되면 율법은 필요 없다. 하나님이 도둑질하지 말라고 할 때 우리도 하기 싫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간음하는 것을 원치 않을 때 우리 마음에서도 간음하는 것이 싫어진다면 하나님은 구태여 우리에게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는 율법을 주실 필요가 없는 것이다. 율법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다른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필요했다. 도둑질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반해서 우리는 도둑질하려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도둑질하지 말라는 법이 필요했다. 하나님은 간음하길 원치 않으시는데 우리 마음에 그것을 원하고 그쪽으로 달려가기 때문에 간음하지 말라는 법을 주셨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치 않는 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도 우리는 늘 간음하고 도둑질하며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돌판의 율법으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당신의 마음을 넣어주고자 하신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하나님을 알라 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우리가 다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그 사람은 정죄할 수 없다. 하나님이 누구를 정죄하시는가? 하나님과 다른 마음을 가진 자들이다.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을 때 그 실과를 따먹은 자, 하나님의 마음과 달리 자기 탐욕을 가지고 마귀가 주는 욕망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자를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결코 심판하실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율법을 지키라고 하시지 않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뒤에 우리 마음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게 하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죄의 담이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린다면 우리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같아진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죄를 싫어하고 자연히 죄를 멀리한다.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심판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죄에 대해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리시는 것이다. 우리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미 사해졌을 뿐 아니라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와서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행하기 때문에 우리를 심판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나는 전에 율법을 지키려고 애써도 잘 되지 않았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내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신 후 내 마음에는 이전의 나와 전혀 다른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나는 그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깨닫게 되었다. 전에는 내가 도둑질하지 않으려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늘 발버둥치고 애쓰며 지은 죄로 인해 한탄하고 눈물을 흘리며 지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신 후 내 마음이 죄에서 떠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뒤로 거짓말 한 번, 도둑질 한 번 안 하고 온전하게 살았다는 이야기는 아니다. 육체 가운데서 자주 실수할 때가 있긴 했지만 옛날의 나와는 전혀 다른 나를 발견했다. 전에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욕망을 향해 달려가는 내 마음을 막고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느라 너무 고통스러웠다. 하지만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오면서 죄가 싫어지고 악이 싫어지는 나를 발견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자연히 말씀과 기도가 사모되고 말씀을 읽을 때 내 마음이 행복해졌다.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고 이야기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죄를 온전히 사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주셔서 당신의 뜻을 따르게 하신다. 돌판에 기록한 그것으로 우리를 깨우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실 때 우리 마음에서도 그것이 싫어서 멀리하도록 하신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다.